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른자입니다. 오늘의, 오늘 할 컨텐츠는 베이블레이드 버스트 갓 신제품이죠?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는 한번 해볼, 아, 베이블레이드 버스트를 해볼 건데요. 어, 일단은 폐기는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죠. 갓발키리, 갓발키리, 블레이즈 라그나로크, 뭐더라 이게, 레전드 스프리건, 쉘터 레굴루스, 갓발키리, 그 이게 뭐지, 나이트메어 로미누스, 그리고 이거는 어 그 어떤 그 이거 한정판인데, 음 팽펠리드, 블레즈 라그나로크, 어 레, 아 모르겠네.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드레인 파분의 레드 버전, 드레인 파분의 라 케르베로스 가디언, 그리고 성, 갓발키리죠. 아, 여러분들 제가 아까 영상을 찍다가 날라가 버렸네요. 그래서 다시 찍고 있지만, 그래서 저 이거를 이용하여 여기에서 요렇게럼 찍어준다면 안 되네요. 아, 그러면 한번 팔 강으로 해서 제가 한번 만들어보죠. 제가 원하는 대로 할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짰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 여기서 만나고, 여기 두 개 여기서 만나고요. 그리고 경스, 결승전 마지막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죠. 먼저 갓발키리 대 갓발키리 먼저 하도록 하죠. 자, 됐다. 들고 싶다. 그럼 시작해서, 어, 여기 있다. 배 케이스. 이럴 줄 알았어. 죄송, 죄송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해놓고 개인 영상 하나 찍는데 이렇게 힘듭니다.
일단은 제가 일단 슛을 쏘고 들도록 하죠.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Go, shoot! 네. 지금 하고 있는 거는 흑, 흑색 발, 흑색 발, 발키리가 세븐 메테오 익스트림이고요. 갓발키리는 이것도 세븐 스타, 아니, 파이브 스타 리부트입니다. 일 대 영으로 가, <clears throat> 스트라이크 갓발키리가 일 점을 먼저 이기고 있죠? 그럼 이번엔 흑색 갓 발키리부터 쏘도록 하죠. 쓰리, 투, 원, go, 슛! 슛! 아, 아쉽게도 이번에도 똑같이 갓발키리가 이겼네요. 그럼 이 대 영이죠? 삼 점 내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투, 그럼 이번에 초록색 갓발키리부터 돌리도록 하죠. 쓰리, 투, 원, go! 슛! Go! 슛! 와, 이제 성기사, 에, 성기사 갓발키리는 아니지만 성기사 갓발키리랑 똑같은 갓발키리가 효과를, 에, 능력을 발휘하네요. 그래서 이 대 일로 초록색 갓발키리가 먼저 가고 있죠? 쓰리, 투, 그러면 이번에는 흑, 흑색 발키리부터 쓰도록 하죠. 쓰리, 투, 원, go! 슛! 슛! 버스트! 버스트가 왜 이렇게 안 되지? 오! 이건 누가 이겼죠? 아, 모르겠다. 이번 거는 그럼 패스를 하도록 하죠. 그럼 한 번 더. Ready. 이번 거 살짝 뭐 비디오 판독 나중에 해봐야겠죠? Ready, set, three, two, one. 이 노매너. 쓰리, 투, 원, go, 슛! 방금 내가 또 한 거 같긴 한데. 아, 잘 안 찍히고 있었네요.
여기서 누가 이겼는지 알 것 같네. 초록색 갓발키리의 승입니다. 그래서 초록색 갓발키리가 이기는 거죠? 그러면 표시를 해두고, 어 뭐야, 아 깜짝아, 버스트 됐네. 그럼 이번엔 쉘터 레굴루스 대 갓발키리, 이번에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Go shoot! 오, 이 대 일로 갓발키리가 먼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진짜 너무 더럽다. 됐다. 살짝 잘 보이기라도 하지. 이렇게 잘 보이진 않지만 여러분들 화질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나중에 좋은 핸드폰으로 바꿔서 더 좋게 보여드리죠. 그러면 갓발키리 먼저 이 대 영으로 앞서가고 있는 갓발키리. three, two, one, go! 슛! 저 차가 원래 이렇게 약했나요? 이거 리부트가 제대로 안 된다. 그래서 이 대 일로 쉘터 레굴루스가 일 점, 그리고 갓발키리가 이 점입니다. 아, 진짜 너무 살짝 제가 지금 말이 되게 헷갈리네요. 지금 늦게 찍는 거라 말이 계속 엇갈리네요. 이번에는 쉘터부터 한 번 더 써보도록 하죠. Ready, set, three, two, one, go shoot! Go shoot! 누가 이길까요? 사 대 일로 갓발키리의 승리. 쉘터가 이렇게 오래 약했나? 쉘터의 패배. 그럼 이제 레전드 스프리건 대 레전드 스프리건 하고 이거 누구냐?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죠. 여러분들 제가 런처가 살짝 안 좋아서 어쩔 수 없이 나이트메어 롱기누스는 살짝 안 들려질 것 같아요. three, two, one, go! 어? 이거 지금 슛미스죠? 다시 한번 하도록 하죠. 여러분들 슛미스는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원래 슛을 이게 그 라이트 런처로 하면 슛을 잘 못 쏴가지고. three, two, one, go! 슛! Go! 슛!
뭐지, 여러분? 여러분! 방금 엄청난 진동이, 와, 엄청난 격돌이었다. 어쨌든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와 동시에 나갔기 때문에 이거는 무효로 하죠. 제가 너무 놀라가지고 잘 보지 못했거든요. 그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Ready, set, three, two, one, go! Burst! 와, 이 대 영으로 나이트메어 롱기누스가 앞서고 있네요. 음, 그럼 이제 또 어떻게. 어, 팽이로도 안 받쳐진다. 그러면 슈세솔제는 잠시 내려놔야겠어. 아휴, 이 영상이 잘 될지 모르겠네요. 쓰리, 투, 원, go! 고. 오, 삼 대 영으로 퍼펙트 경기죠. 나이트메어 롱기누스의 승리! 어, 레전드 스포일건이 왜 이렇게 허무하게 당했지? 이번에는 쌍둥이의 대결이죠? 근데 살짝 다르죠? 오리지널 대 개조. 어... 레디, 세트.